‘양심의 법정’, 인류의 영혼을 위한 세계 선언문. 우리는 지금 도리가 무너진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아침 식탁 위에 나눔이 사라졌을 때 문명은 이미 뿌리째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풍요 속에 가난, 우리는 양심을 잃었습니다. 도리는 무너졌고 양심은 침묵 속에 갇혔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잃었을까요? 기술은 발전했지만 그 안에서 우리는 가장 소중한 것, 우리 자신을 잃었습니다. 그러나 희망은 언제나 절망의 가장자리에서 피어납니다. 붕괴의 한복판에서도 꺼지지 않는 불씨가 있습니다. 바로 우리의 양심입니다. 양심은 교육이 아니라 깨우는 것입니다. 전 세계의 아이들이 스스로 도덕적 리더가 됩니다. 어둠 속에서 피어난 한 줄기 빛, 오늘 인류는 그 빛을 향해 다시 일어섭니다. 지금부터 우리 자신에게 던지는 질문 단 한 개. 나는 오늘 내 마음에 부끄럽지 않았는가? 우리는 여기서 시작합니다. 우리는 양심의 불꽃 프로젝트를 시작합니다. 지식이나 이론이 아닌 개인적 체험과 정서적 공감에서 시작됩니다. 당신의 하루 중 단 삼십팔 분, 그 시간이 세상을 바꿀 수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거울을 보며 저 자신에게 처음으로 진심을 묻기 시작했어요. 나는 누구인가? 침묵 속에서 제가 진짜로 두려워했던 게 뭔지 알게 됐어요. 인생을 어떻게 살 것인가? 그 삼십팔 분이 제 삶을 꺾은 게 아니라 키워냈습니다. 나는 오늘 내 마음에 부끄럽지 않았는가? 하루 삼십팔 분 스마트폰을 끄고 명상하는 시간, 그것은 내 안의 양심, 고요의 재판관 운동이 시작됩니다. 학교, 직장, 가정, 전 인류가 동시에 묻는 순간 지진이 시작됩니다. 이것이 삶의 팔진법 실천연대입니다. 작은 친절과 삼십팔 분 봉사로 도덕의 민들레를 퍼뜨리는 일. 도리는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귀찮아한 마음이 무너졌을 뿐입니다. 나는 오늘 내 마음에 부끄럽지 않았는가? 삼십팔 분만 스마트폰을 끄면 고요의 재판관 운동이 시작됩니다. 전 세계 어린이와 청소년들이 함께 양심 선언문을 낭독하는 순간 미래 세대는 이제 양심의 주인공으로 서야 합니다. 양심은 세대 간 벽을 허물고 인류를 하나로 연결합니다. 평화의 유일한 무기는 양심이라고. 조화의 철학과 창조의 원리가 지켜질 때 우리의 선택은 지구를 밝힙니다. 우리는 삶의 팔진법 실천연대를 통해 정직한 노동과 양심적 경영의 열매를 심습니다. 국경도 종교도 초월한 연대, 우리가 다룰 주제는 단 하나, 돈과 권력보다 품격이 우선하는 사회입니다. 이 모든 여정의 끝, 노벨 평화상 무대에서 우리는 외칩니다. 가치 있고 품격 있는 삶, 건강하고 행복한 삶, 우아하고 거룩한 삶을 살다가 사회 유산을 남기는 창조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아침에 일어나 정돈 삼 분, 명상 삼 분, 시각화 삼 분, 샤워 구 분, 필사 일 분, 독서 구 분, 운동 구 분, 자기 선언 일 분으로 최상의 하루를 즐기십시오. 새벽 루틴 삼십팔 분으로 인생의 기적을 누리십시오. 우리의 선택, 편리함의 노예로 살 것인가, 양심의 주인으로 살 것인가. 촛불 하나가 밤을 바꾸듯 우리의 작은 변화들이 양심의 불꽃을 확산시키는 불씨가 됩니다. 우리는 함께 양심의 주인으로 살아가겠습니다. 지구촌 인류의 성공과 행복을 창조하는 동방의 등불 삶의 팔진법을 오대양 육대주 세계 방방곡곡에 전파합니다. 꿈 희망을 가집시다. 성공과 행복 우리 앞에 있습니다. 좋은 사람을 넘어 위대한 사람으로 함께 세계로, 미래로, 빛으로 나아갑시다. 매일 아침 삼 분 명상, 알람 끄고 거울 속 눈 맞추며 자신의 내면을 바라보십시오. 그 짧은 침묵이 우리 자신의 하루를 바꾸고 곧 세상의 방향을 바꿉니다. 삼십팔 분만 스마트폰을 끄면 고요의 재판관 운동이 시작됩니다.
학교, 직장, 가정, 전 인류가 동시에 묻는 순간 도덕 지진이 시작됩니다. 작은 친절, 정직한 소비, 삼십팔 분의 봉사, 이러한 실천들이 세상을 바꾸는 불꽃이 됩니다. 그리고 전 세계 어린이와 청소년들이 함께 양심 선언문을 낭독하는 순간 미래 세대는 이제 양심의 주인공으로 서야 합니다. 나는 오늘 내 마음에 부끄럽지 않았는가? 우리는 여기서 시작합니다. 이제 우리는 평화의 씨앗 펀드를 통해 정직한 노동과 양심적 경영을 통해 창출되는 진정한 변화의 씨앗을 심습니다. 양심은 실천입니다. 양심은 경제입니다. 양심은 새로운 생태계입니다. 매년 우리는 지구촌 삶의 팔진법, 드림 페스티벌, 꿈의 축제, 글로벌 포럼을 개최하여 종교, 이념, 경제를 넘어서는 인류 연대의 장을 펼칩니다. 일 단계, 작은 친절과 삼십팔 분 봉사로 도덕의 민들레를 퍼뜨린다. 이 단계, 국경도 종교도 초월한, 초월한 지구촌 삶의 팔진법, 드림 페스티벌, 꿈의 축제, 글로벌 포럼으로 연대한다. 삼 단계, 우리가 다룰 주제는 돈과 권력보다 품격이 우선하는 사회이다. 노벨 평화상 무대에서 평화의 유일한 무기는 양심이라 외친다. 이 모든 여정의 끝에는 조화의 철학과 창조의 원리를 토대로 하는 삶의 팔진법과 양심의 회복이야말로 이십일 세기 평화의 유일한 길임을 선포하는 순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곳에서 우리는 양심의 힘을 믿고 하나의 목소리로 외칩니다. 문명이 시작된 곳은 기술이 아니라 양심이었습니다. 스스로에게 정직한 하루는 세상을 구할 수 있습니다. 도리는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귀찮아한 마음이 무너진 것입니다. 촛불 하나가 밤을 바꾸듯 우리 자신의 한 걸음이 문명을 바꿀 수 있습니다. 댓글에 오늘의 양심 실천 삶의 팔진법 적고 불꽃을 옆 사람에게 전파합시다. 당신의 불꽃이 세상을 바꿉니다. 조용한 침묵 속에서 가장 큰 변화가 시작됩니다. 당신의 삼십팔 분이 누군가에겐 평화를 의미합니다. 매년 열리는 지구촌 삶의 팔진법 드림 페스티벌 꿈의 축제. 국경도 종교도 초월해 인류가 하나 되는 연대의 장이 펼쳐집니다. 전 세계의 어린이와 청소년들이 양심을 외칩니다. 그들의 목소리는 미래의 희망이자 도덕적 리더십의 출발점입니다. 양심은 세대 간 벽을 허물고 인류를 하나로 연결합니다. 우리는 함께 세계로, 미래로, 빛으로, 양심의 주인으로 살아가겠습니다. 그리고 이 세상에 빛을, 사랑을, 평화를 전파하겠습니다. 아침 산책으로 자연과 벗하며 호연지기를 키우겠습니다. 우리는 양심의 주인으로 살아가겠습니다. 창조하는 삶으로 사회의 유산을 남기겠습니다. 우리는 세상에 빛과 평화를 전파하겠습니다. 세상을 바꾸는 건 거대한 힘이 아닌 각각의 양심입니다. 우리의 선택, 인간미, 도덕성 예의범절의 토대 위에 겸손과 나눔 사랑과 봉사의 실천 운동을 삶의 팔진법이라 부릅니다. 작은 친절은 도덕의 민들레가 되고 그 씨앗은 바람을 타고 지구를 돕니다. 가정적으로 행복한 삶, 경제적으로 풍요로운 삶, 봉사적으로 자비로운 삶, 사회적으로 책임있는 삶, 신체적으로 건강한 삶, 여가적으로 즐거운 삶, 정신적으로 거룩한 삶, 지성적으로 지혜로운 삶으로 타인을 위한 무명의 선행. 이제 우리는 이 여덟 개의 불꽃을 전 세계 방방곡곡에 전파합니다. 양심은 국경도, 종교도, 이념도 초월합니다. 초월합니다. 댓글에 당신의 오늘 양심 실천을 남겨주세요. 그 불꽃이 이웃에게, 세계로 퍼져나갑니다. 지구촌 인류의 성공과 행복을 창조하는 동방의 등불 삶의 팔진법을 오대양 육대주 세계 방방곡곡에 전파합니다.
동방의 등불 삶의 팔진법 전파 운동은 더 이상 개인의 실천에 그치지 않습니다. 양심은 실천입니다. 양심은 경제입니다. 양심은 새로운 생태계입니다. 양심은 국경을 넘고 종교를 초월합니다. 우리는 이제 지구촌 한가족 인류연대의 장을 열었습니다. 우리가 바꾸는 것은 거대한 세계가 아니라 우리 자신의 하루입니다. 좋은 사람을 넘어 위대한 사람으로, 함께 세계로, 미래로, 빛으로 나아갑시다.
삼십팔 분 스마트폰 끄고 거울 보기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삼 년 안에 경제적 자유를 누리는 백만장자 자유지성클럽과 글로벌 비즈니스 패밀리가 함께합니다. 위대하라, 그리고 남들을 위대하게 해주라. Be great and make others great. 당신의 성공이 우리 모두의 행복입니다. Your success is our only happiness. 지구촌 인류의 성공과 행복을 창조하는 한국자기계발연구원장 덕인 조억제 올림. 가치 있고 품격 있는 삶, 건강하고 행복한 삶, 우아하고 거룩한 삶을 살다가 사회 유산을 남기는 창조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